패밀리가 이용하는 자동차에서 수납 공간은 정말 중요한데요. 패밀리의 끝판왕인 미니밴에서는 이런 수납 공간들이 제공되죠. 블루 색상은 커다란 수납 공간으로 커다란 수납 공간을 대표하는 글러브 박스가 있고요. 일 열 시트 중간에 있는 센터 콘솔 쪽 수납 공간, 그리고 일 열과 이 열 뒤쪽에 시트 백 포켓, 삼 열까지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어야 패밀리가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신형 싼타페는 조수석에 두 개의 글러브 박스가 제공되는데요. 잘 보세요. 바로 이 부분에 상단 글러브 박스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. 일반적인 경우라면 조수석 대시보드 아래쪽에서 제공되죠. 하지만 신형 싼타페는 조수석 하단 쪽에는 뭐 당연히 기본이고요. 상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. 신형 싼타페는 두 개의 위와 아래로 나눠진 dual glove box를 제공합니다. 두 번째 대형 수납 공간은 바로 센터 콘솔 쪽인데요. 커다란 사각 쟁반을 연상시키는 수납 공간을 여기에 만들었습니다. 최근에 출시된 신형 그랜저인데요. 작은 백을 편하게 올려둘 수 있을 만큼 커다란 수납 공간이 이 부분에서 제공되죠. 하지만 신형 싼타페 수납 공간은 차원이 다르네요. 커다란 사각 쟁반처럼 커진 사이즈에 기존 기아 콘솔 공간에는 두 개의 커다란 컵홀더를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컵홀더 위쪽의 공간은 미니밴을 포함해서 어떤 차량에서도 보기 힘든 사이즈의 커다란 수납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놀라운 점이라면 검정색 부분이 무선 충전 패드의 위치로 예상되는데 무려 두 개의 무선 충전 패드가 제공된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네요. 그런데 이게 다일까요? 바로 아래의 공간인데 이 부분이에요. 대단하지 않나요? 위에는 커다란 쟁반 크기의 사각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요. 하단 부분도 그대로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운전자의 만족도는 사용할수록 높아지게 되겠죠. 그럼 이게 다일까요? 아닙니다. 이 사진은 무한질주 티비님이 촬영한 사진인데요. 이 영상 속에는 일 열 armrest 콘솔 뒤에 버튼이 제공되네요. 그럼 이건 어떤 기능일까요? 눌러서 작동할 수 있는 기능으로 보이는데 armrest 콘솔과 관련된 기능이겠죠. 추가로 잘 보시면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처럼 보이는데요. 제가 잘 안 보여서 체크해봤는데 이 부분도 작은 서랍처럼 작동되는 수납 공간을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. 시트 뒤에 있는 포켓은 당연히 제공되고요. 여기에는 뭐 책 같은 것을 넣어두겠죠. 이 열에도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데 욕심을 좀 더 부린다면 시트 백 테이블 옵션도 이번에는 꼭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수납 공간이 많은데 이것까지 필요합니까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하지만 시트 백 테이블의 경우 태블릿과 같은 스마트 기기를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동 중에 엄마 아빠가 정말 편해집니다. 이 기능을 신형 싼타페에도 꼭 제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추가로 이 열 도어 트림에는 두 개 컵홀더가 제공됩니다.
진짜 수납 공간의 끝판왕이죠. 작은 핀이나 액세서리를 여기에 넣어두면 정리도 되는 느낌이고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죠. 이 정도만 보셔도 수납 공간의 끝판왕이라고 제가 알려드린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되시죠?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삼 열 탑승자에 대한 배려도 충분한데요. 공조기 컨트롤 기능과 함께 삼 열에도 송풍구가 제공됩니다. 두 개의 컵홀더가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. 삼 열 좌측에도 두 개의 컵홀더가 제공되고요. 잘 보시면 송풍구가 이쪽에도 제공되네요. 이렇게 된다면 형식상의 삼 열 공간이 아닌 체구가 작은 사람이라면 단거리를 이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신형 싼타페의 실내 공간이 포착이 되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포함한 편의사항에 있어서 신형 그랜저를 닮았습니다. 이런 반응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수납 공간까지 제공된다면 신형 싼타페 차량은 여러분의 위시리스트에 넣어두시고 함께 비교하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 에스유브이를 대표했던 싼타페가 이번에는 정말 강력한 상품성을 바탕으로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. 새롭게 출시될 신형 싼타페의 소식이 궁금하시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